자, 작품 설명하겠습니다. 초급입니다. 자, 첫 번째, 오른발 전진 lock, 왼발 recover, 오른발 back, 왼발 전진 킥. 자, 왼발 크로스, 왼발 back, 오른발 together, 왼발 전진, 오른발 브러쉬. 자, 두 번째, 재즈 박스합니다. 오른발 크로스, 왼발 오른쪽 90도 back, 3시 방향입니다. 오른발 사이드, 왼발 전진. 자, hip circle합니다. 자, 오른발 전진해서, 자, 힙 돌리고, 다시, 자, 오른발 전진해서 힙 돌려서 아웃입니다. 자, 이번엔 세 번째, 오른발 크로스 two touch, heel 놓고 왼발 side lock, 오른발 recover. 자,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터치, 오른발 together, 왼발 사이드 터치. 자, 그 다음 네 번째, 자, 왼발 behind, 오른발 사이드 하면서 왼쪽 90도 사이드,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자, 두 뒤꿈치를 오른쪽으로, 두 앞꿈치 오른쪽, 두 뒤꿈치 오른쪽, 두 앞꿈치 오른쪽 돌리면서 오른발 히치. 모두 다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부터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끝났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또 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하면서 자, 음악 끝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No take입니다.